안녕하세요. 일농원입니다. 느릅나무인데요. 대폭 줄여갖고 내년 봄에 분갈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대폭 줄여갖고 아주. 이거 보세요. 아이고, 이 말도 못해. 꼭대기는 뭐 이거, 아이고. 그래서 여기 보니까 캐다 보니까 가비로 질리다 보니까 여기 분도 깨졌어요. 여기 분도. 이걸 잘라야 돼요. 이 나무 큰, 아이고, 너무 커갖고 막 싫어지네. 너무 커서 싫어져. 삐뚱거려갖고 분이 깨져갖고 균형을 못 잡네. 균형을 못 잡아. 여기다가 뭘 고여놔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를 이런 거라도 이렇게 고여놔야 작업이 되지 안 될 것 같아. 됐습니다. 이렇게 됐어. 이거는 재활용으로 해서 그냥 이렇게 앞으로만 살짝만 살짝만 숙여 보겠습니다. 이거를, 요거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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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줘야 돼. 이거 지금 너무 뒤로 나갔어요. 그래서 뒤로 나가면 안 되잖아. 사람이나 식물이나 뒤로 꽉 제껴지면은 안 돼요. 이게 겸손하게 보여야지, 겸손하게 보여야지 거만하게 보이면 안 돼요. 사람이나 이게 사람도 그렇잖아요. 아이고, 괜히 거만하게 보이면은 절대 안 된다고 봐. 이게 슬슬 이렇게 갖고 균형만 잡아주는 거예요. 자리만 이렇게 살짝 해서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잡아줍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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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 쭉 낮춰서 고를 이렇게 이렇게 잡아줘야 돼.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면은 아까보다 훨씬 낫잖아요. 뒤로 이렇게 간 것보다 상처 치료해야 하는 건데 잡목은 해주는 게 좋아요. 여기 같은 경우는 크네. 이렇게 이렇게 발라주는 게 좋아요. 이 정도면은 괜찮게, 괜찮게, 괜찮을 것 같아요. 아, 이렇게 해서 느릅나무 가지 정리를 해봤습니다. 자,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